우리 이창호 20대 대통령 후보님이십니까?
이 나와요.
여호와하나님사랑 박진혜 은총을 입은 20대 대한민국 대통령 박진혜입니다.
박진혜 얼굴이 더 이쁘게 크게 나오면 내가 뭐가 돼요?
<laughs> 우리는 이렇게 대통령 후보를 나가면서 대통령 후보 나가 싸우는 게 아니라 지금 아주 유머스럽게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내 얼굴이 크게 나오고 지가 좁게 나와야지.
오늘 윤석열 후보님이 이야기한 그것에 대해서 문제점을 한번 이야기해 보십시오.
되는 거야 지금?
되고 있습니다.
윤석열이가
윤석열 대통령 후보, 대통령 후보, <laughs> 윤석열 대통령 후보 이렇게 이야기해요.
국짐당 대통령 후보가 종전선언을 반대하면서 이 나라를 통치할 자격이 있느냐 하는 말을 하는 거고, 김대중 대통령은 38선을 걷어치우고 북진하겠다는 남북 통일을 주장한 사람이야.
네. 네. 네.
근데 윤석열이가 남북 통일을 반대하면서 종전선언을 반대하면서 이 나라를 리드할, 이끌어갈 자격이 없다.
네. 네.
그러니까 윤석열은 사표내고 물러나라. 조용히 얘기할 때.
그거였습니까? 근데 봐요.
식사하셨어요?
우리 이창호 대통령 후보님.
네.
이창호 대통령, 아니, 거기서 봐요.
들어가세요. 그리고 대한민국 대통령이 후보가 누가 되든 여당이 되든 야당이 되든 이재명이든 윤석열이가 아니라 이 나라는 지금 북진 통일을 하면 남북 통일을 해야 돼.
네. 내 이름 놀라.
세계적인 대통령이 돼야 돼.
여호와하나님사랑 박진혜가 되든.
세계적인 대통령이 돼야 되는데 그 이유는 남북 통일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일단은. 그럼 종전선언을 찬성해야 될 거 아니야. 그냥 문재인이가 하는 일을 모든 나쁜 놈이라고 하면 영웅이 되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이놈들은 지금 정치적 이슈를 몰라.
그러면 여기서 스톱. 우리 이창호 대통령 후보님. 몇 눈이란 그런 거예요. 몇 눈은 이미 알고 학습했어요. 근데 우리 새 세대들은 잘 몰라요. 그래서 그걸 깨우쳐주기 위한 윤석열 후보님이 이야기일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예. 원래 내 맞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나한테 설교하려 하지 말고
이게
설교하려니까는
들어봐 다.
젊은이들이 모르는 게 많아요. 지금 이렇게 근데 대통령이 무엇을 했는지를 모를 수도
지원 있잖아, 지원.
그래서 국짐당에
있잖아요. 응.
여기 지하 다방, 지하에 다방.
들어가서 있는 그 정치인들 보면 그런 걸 전부 한 걸 간 놈들 아니야.
와 있습니다. 예. 나는
그놈도 다 대한민국 국민이에요.
그래 걔네들을 다시 등장시키고 있다 이 말이야.
<laughs> 대한민국 국민이에요.
그래 이 등장은 국짐당의 한계가 와서 갈 데가 다 갔다 이게야. 원래 뿌리는 전두환이야 노태우의 뿌리야.
천봉건설이요, 천봉.
근데 전두환 노태우의 장례식 하나 참석하지도 못한 놈들이 무슨 TK당이나 대구당을 이끌어갈 수 있는 자격이 있느냐.
양은 이름으로 출연으로 썼어.
그래서 경상도 정권은 이제 끝을 내자.
바짝 다가오세요.
이게 이제 내 얘기인데
이리 오세요. 이렇게 몸 이렇게 해서 크게 이야기하라고.
그래도,
크게 세게.
그게 그 얘기를 하면 안 들려?
<laughs> 너무 좋아서 손 잡으니까는. 아니 여기 좀 당겨서 몸 당겨서 이야기해요.
이게 반드시 가서 얘기하면 똑바로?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막. 이렇게 얼마 좋아요.
그래, 일단은 저기서 받고 이야기
이거 이렇게 해야 되지.
그래서 문제는 이 나라가 앞으로 잘 되려면은 종전선언으로 남북 통일을 해야 돼.
그러니까 종전선언이 의미를 모르는 사람들을 다시 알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전선언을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 엉뚱하게 국짐당에 개입해서 무조건 문재인 대통령을, 현행 대통령을 하는 말을 그냥 반대를 하고 영웅이 되겠다는 거야.
그렇지.
반대를 하면 신문 나가니까, 찬성하면 이 골동품이 되니까. 그래, 반대라든 찬성하든 이 종전선언을 환영하고, 종전선언 다음에 남북통일 한 다음 평화통일은 남한에 북한이 꼭 한 마음이 되어가지고 세계를 향하여 진출해야 된다 이 말이야. 이제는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돼야 되는 이 현실에 무조건 문재인이가 하는 일을 무조건 나쁘다고만 할 게 아니라 전 정권에 윤석열이가 됐든 이재명이가 됐든 뭐 노태우가 됐든 응?
네.
그래
빨리, 빨리 불러보세요.
김 박진혜가 됐든 이창호가 됐든 누가 대통령이 됐든 현직 대통령이 됐든 현직 대통령이 됐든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무조건 반대만 한다 해서 좋은 일이 아니야.
<laughs> 로즈를 불러보세요. 로즈. 항상 내 뒤에 숨어요. 내 뒤에.
이 국민들이 아주 어리석은 놈들만 모여있어, 국짐당에는.
뭐 하려고?
그런데 왜 국짐당을 내가 미워하냐 하면, 아니 무조건 반대하고 개헌, 정권 교체, 정권 교체,
아니, 딸내미가 자기 카렌다를 가져.
국진당이라는 게 뭐예요?
정권 교체, 정권 교체라는 거거든.
이 국진당이라는 게 뭐예요?
근데 정권 교체가 문제가 아니라 정권을 계속 이어가자 이 말이야.
국진당이 뭔가?
국민의 힘당이래, 국짐당이라 그래, 공부하라고.
그렇게 불러야 되죠. 나도 솔직히 모르는데.
근데 문제는 국짐당이,
국민의힘당.
국민의힘당이 그렇게 나갈 것이 아니라 전 정권에 어떠한 아까 거명했던 어떠한 사람이 대통령이 됐더라도 그 사람 말을 이어가면서 이 부분은 안 된다 하고 반대를 해야지.
식사 어제 영상도 하셨어? 저 씨는 그래 뭐 하겠대? 오늘 뭐야, 금요일 날 오후에 만나서 결정한다 해요.
아니 남북 통일의 종전선언을 하고 있는데 종전선언 자체를 반대한다 그러면 어떻게 이 나라 갈 길이 여기까지 왔다가 50분 뒤로 돌아가라 이러면 그럼 전쟁 선포하고 똑같은 거예요.
오늘 또 오후에 만나서 결정한다. 지난주 금요일 날 한다고 하다가 올리고들이 빨리 결정하라고 해야지.
종전선언은 북한은 핵무기를 계속 개발하라고 하고, 왜냐면 도둑놈한테 너 때려 죽인다 그러면 사고 팔아 그래서 엊그저께 뭐 살인했잖아. 우리 마누라를 네가 왜 뺏어가냐, 우리 애인을 왜 못 만나게 하냐고 엄마 아빠를 찢어 죽인 거 있잖아. 이것이 다 감정에 부과된 거야. 그래서 이 국짐당 아이들이 이 부르짖는 것이 철부지 어린아이야. 김종인이로부터 그 한 놈들이야.
우리 이창호 대통령 후보님 목소리를 내라 그러지.
다.
몰라 그러겠어요. 그분들 다 알지. 다 아는데 이렇게 목소리를 내라는 거예요.
다.
종전선언을 원합니다 하고 목소리를 내라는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다.
다.
다 목소리 냅시다. 종전선언을 8천만 모두가 원합니다 하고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다. 몽땅, 이모 몽땅.
<laughs> 몽땅 내야 돼, 몽땅.
합해서
그래. 똘똘 뭉쳐가지고
종전선언을 반대하는 그 자체는
종전선언을 합시다.
종전선언을 해야지.
끝. 그러면 됐지.
찬성해야지. 아니, 그건
여러 목소리를 내라는 거예요.
문재인이가 지금까지
그 사람들 그 목소리를 내면 또 같은 편이라고 말한다고. 니네 같은 편이지. 니네 같이 해먹자 그러지. 이런다고. 우리가 내야 되지, 목소리를. 국민이 내야지.
조용히 좀 하지.
<laughs> 박수!